퍼즐아재입니다. 여러분의 이장 퍼즐아재가 윤석열을 향한 시 한 편을 썼습니다. 낭송하겠습니다. 제목 도리도리 쩍벌남아. 퍼즐아재. 신림동 땅 백면서생 구년재수 검사 영감 검무면목 옛말 있네 우수수수 추풍낙엽. 후배들아 날 따르라 후회 없고 찬란하다. 회도남마 닌자 검객 내가 지금 후배 다음. 천상천하 검사 독존 영계들을 옆에 끼고 얼마짜리 양주인가 내가 안내 I don't know. 구두술잔 들이붓고 폭탄 폭음 주야장천 낮술하여 안하무인 부러운가 나 검사야. 나이 오십 지천명에 천생배필 만났더냐. 은인자 중 성명가리 줄리조화 건희일세. 이 성명은 어떠하며 저 이름은 어떠하리. 어인까닥 무슨 사연 반반하니 내 스타일. 온갖 인맥 동원하여 이리저리 막아주니 찾는 이들 문전성시 검사 노릇 입에 꿀맛. 온천지가 내 발 아래 하늘 낮고 땅이 없네. 눈멀 칼로 칼질할제 지존 둘도 끼었다네. 칼질 인생 정리하고 지존 한번 하려 하니 곡학 아세 연옹지치 조아리고 물고 빨고 곳곳마다 만세삼창 안 먹어도 배부르고 먹는 것이 다 살된 난 도리도리 쩍벌남아. 눈먼 백성 수십수만 앞에 서고 뒤따르니 제대로 된 칼질 맛을 보여줄까 잠 안 오네. 배운 짓이 칼질이요 주특기가 나몰라랑. 일백이십 노동하고 부정식품 감사하게. 대구 외면 밀란이요 일본 원전 무방사능. 나오느니 참혹한 말 그 입 제발 자크달라. 칼질 인생 우리 식구 십 원 한 장 편치 없고 같은 설대 따져보자 조국보다 내가 낫지. 내 한 사람 수사하고 장모 먼저 드가시니 옥의 티를 어쩔 소냐 이것 또한 운명인걸. 내가 드린 칼잡이라 토사구팽 절대 못해. 어여쁘다 챙겼더니 한 집안만 풍비박산.
일가족의 짐이 많다 탄식하는 지존에게 어찌 그리 우유부단 축구소종 배신하니 옆집에서 칼질하던 최감사가 따라 무네. 민주주의 살아있네. 이한열은 모르도다. 평생 해온 도둑질이 눈 없는 칼 휘두르기. 백성들아 속지 마라. 어찌 이리 수수방관. 이 땅 사는 민초들아 왜 이리들 어리석나. 그 눈먼 칼 일도할단 전후좌우 안 가린다. 기르던 개 주인 물고 법 놓아서 근심일세. 국민의 짐 어린 형님 발묘조장 따로 없고 개나 소나 대통하자 출사표를 던지는데 이전 투구 아수라장 목불인견 따로 없네. 나도 한번 정치할까 언감생심 생각하니 젊은 시절 폭행전과 하하하하 일장춘몽. 이상 퍼즐아재의 윤석열을 향한 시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